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대화를 주도하는 화법 특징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몇 명이 모여있을 때 나는 어떤 타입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냥 이게 대화를 하는데 그냥 가만히 듣고 있는 타입, 또는 남이 이끄는 대로 그냥 따라가는 타입, 아니면 대화를 주도하는 타입. 자, 어느 유형이십니까? 어떤 유형이 그 대화법에 있어서 베스트라고 얘기하기는 그렇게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어떤 한 가지 유형만 고집한다면 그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대화의 성격에 맞춰서 가장 적절한 태도를 자기가 찾는 거, 그게 이제 대화의 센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어떤 낯선 회의에 처음 들어갔거나 뭐 이사 가서 그 아파트 커뮤니티에 처음 참석했다거나 내가 상황을 좀 파악해야지 무리 없이 그 속에 섞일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이라면 그땐 말 많이 하면 비호감으로 찍히죠. 잘 모르면서 말 많이 하니까 처음에는 좀 관망하는, 그래서 남이 이끄는 대로 그냥 따라가도 이제 되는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는. 그런데 늘 그런 태도만 이제 유지한다면 결국 남한테 만만히 보이거나 휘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적절한 자기의 어떤 이제 스탠스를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제 대화를 내가 주도하고 싶을 때 내가 그냥 난 주도하고 싶기도 한데 그냥 좀 끌려가기만 하는 타입이다. 왜 그럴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내가 대화에 늘 이렇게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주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키워야 하는 능력에 대해서 오늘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백을 주는 말이에요. 유튜브에서 이제 제가 인터뷰를 봤는데 어떤 이제 세계적인 거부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사회자가 자녀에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해주겠느냐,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거의 그 인터뷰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1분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근데 일반 어떤 이런 그냥 우리끼리 앉아있을 때의 상황이 아니라 그건 방송 인터뷰잖아요. 그런데도 그 사람은 자기가 이제 떠오르지 않으니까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시간을 충분히 갖더라고요. 근데 보통 우리가 만약에 방송 인터뷰에 나가면은 빨리 대답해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을 갖겠죠. 그래서 이제 정리되지 않은 얘기라도 이렇게 이제 허둥지둥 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 사람 역시 세계적인 거부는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한 1분 정도 계속 이렇게 사회자를 쳐다보면서 생각을 하더니 그리고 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어떤 카리스마가 있기도 했지만 사실 그런 방식이 그 사람을 굉장히 신중하게 말하는구나 라는 이미지를 줄 수도 있고, 그렇게 여백을 두고 얘기를 하는 게 더 듣는 사람을 이렇게 집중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져온다라는 걸, 그걸 보고 딱 느꼈어요. 그런데 이제 보통 일반인들은 그런 여백을 못 참죠, 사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제 침묵이 흐르는 순간을 못 참는 거예요. 그래서 쓸데없는 말, 막 질문을 퍼붓는 경우가 많죠. 대부분의 말이 어떤 이제 그렇게 막 아무 말이나 하게 되면 상대방한테 이제 호감을 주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내가 신중하지 못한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대화 중간에 어떤 침묵이나 여백에 대해서 그걸 굉장히 좀 그럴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하고 어떤 대화를 이어나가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아무 말 대잔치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죠. 일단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백을 즐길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셋이서 차를 마시러 갔어요. 근데 차를 주문하고 화제를 이어가기가 잘 이제 서로 이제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고 뭐 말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막 낯설기도 하고 그래서 재미가 없는 거예요, 말이. 근데 거기다 또 이제 이 어떤 미팅을 주도해야 되는 사람이 와야 되는데 그 사람이 또 늦어진대요. 그러면 보통 이제 그 중에는 내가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나? 이런 강박이 생겨요. 그래서 그런 여백, 침묵을 못 견디는 거예요. 내가 또 말을 잘하지도 못하는 데다 질문을 해도 재미있게 받아치지도 못하는 스타일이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끼리 얘기를 해서는 지금 굉장히 좀 어색한 상황이 계속 이렇게 불편하게 이렇게 이어지겠구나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우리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부장님이 이제 오셔야지 회의가 진행이 되면 부장님 오실 때까지 그러면 뭐 각자 노트북이나 핸드폰으로 업무 좀 잠깐 잠시 볼까요? 이렇게 제안하는 거 차라리 더 괜찮습니다. 오히려 상대들이 반가워해요. 자기네들이 막 이렇게 말을 잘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그러시죠 라고 갑자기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런 불편한 어떤 대화들이 계속 이어지게 하느니 차라리 여백을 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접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제 면접관들이 질문하자마자 청산유수처럼 대답하는 거, 물론 그게 제일 좋아요. 베스트예요, 언제나. 그런데 항상 그럴 수는 없잖아요. 어떤 질문을 들었을 때 이게 무슨 어떤 내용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지 내가 잘 모르겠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질문하자마자 대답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잠깐 제가 이 문제를 좀 생각해보고 잠깐 시간을 주시면 생각해보고 그리고 대답해도 될까요? 이렇게 상대에게, 면접관에게 양해를 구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시간을 끌어도 기다려주죠. 그리고 더 집중하죠. 아무렇게나 말하지 말고 더 신중하게 말하는 어떤 습관, 어느 때나 어느 장소에서나 여러분들이 발휘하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에 자유로워지십시오.
이것도 역시 이제 앞에서 말한 여유가 있으면 가능한 건데요. 우리는 특히 이제 직장 상사나 선배의 말에 내가 이제 후배고 아랫사람이니까 곧이곧대로 대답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은 휘둘리기가 굉장히 쉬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요즘 바빠? 이 선배가 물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은 대답하시겠어요? 아, 아니요, 급한 건 끝났어요 라고 대답할 경우에, 그럼 이거 나 좀 도와줄래? 라는 말이 나오기가 쉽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선배가 있으면 뭐라고 우리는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선배고 사람 자체가 굉장히 나이스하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한테는 내가 이제 방어의 어떤 그런 어떤 마음 없이, 아니에요, 요새 뭐 한가해요? 안 바빠요? 뭐 남는 게 시간이에요. 이렇게 얘기도 괜찮겠죠. 그러죠? 그런데 친하지도 않고 평소에 봐도 후배들한테 뒤집어 씌우기 좋아하는 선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주 나이스하게 자기를 방어해야지 질질 끌려다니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 뭐 요즘 바빠? 이렇게 선배가 물어보면, 아, 저 사람이 분명히 나한테 뭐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겠구나, 저 질문이 라고 생각이 든다면, 아, 네, 요즘 어떤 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배님도 바쁘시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즘 어떤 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로 간접적으로 나 이제 방어막을 치는 거예요. 내가 거짓말한 건 아니잖아요. 어떤 걸 열심히 하고 있다는데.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 아주 예민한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페미니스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번에 신문에 난 거 그 여성 차별적인 문제 아니야? 라든지 뭐 성소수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 굉장히 그 질문의 의도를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해요. 그 질문의 의도가 정말 그 사람이 굉장히 그냥 어떤 막 그냥 좋은 마음으로 그렇게 정말 자기가 고민하는 부분을 나랑 같이 의견을 나눠보고 싶어 라고 하는 의도를 가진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어떤 트집을 잡거나 시비를 걸려는 의도인지 미리 파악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이랑 지금 처음 초면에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사람의 의도를 파악해서 좋은 의도가 아니다, 무슨 꼬투리나 트집이나 잡기 위한 어떤 그런 거다. 그러면 글쎄요, 평소에 제가 별로 생각해보지 않은 문제라서요. 그거 뭉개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에게 곧이곧대로 다 뭐 정직하게 대답하는 게 꼭 나의 의무는 아니다라는 거 알고 계시는 거 질문에 자유로워지는 방법입니다. 또 하나 질문 자유로워지는 방법 어떤 거예요? 김 과장 어떻게 생각해? 뒷담화를 시전하는 거예요. 뒷담화를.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거기에 또 곧이곧대로 대답하신다고 하면 또 휘둘리는 거죠. 그러면 전 잘 모르겠던데요? 그러면서 아 참 그거 들으셨어요? 이번에 그 주식 있잖아요. 제 2차 전지 그 주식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다른 화제로 돌리는 거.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질문했다고 거기에 대해서 그 의도나 이런 걸 다 파악해서 아, 내가 의무적으로 뭐 이렇게 대답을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모든 것은 적당한 선을 찾으십시오. 대화를 하면서 모든 거는 치우치지 않고 적당하게 좋아요. 적당하게 배려하고 적당하게 제안하고. 우리 이제 상대를 너무 이제 배려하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만약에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네가 결정해. 난 다 괜찮아. 아무거나 다 상관없어. 이런 태도를 보인다면 상대한테 굉장히 만만히 보이기 쉽죠. 예를 들어서 친구랑 저녁 먹을 약속 잡는 거예요. 난 다 상관없어. 너 좋은 대로 해. 그렇게 얘기하면 나는 상대를 배려해서 한 얘기지만 상대는 약간 피로감이 들 수도 있어요. 우리 만나면 내가 항상 저렇게 약속 장소를 잡아야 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연인은 더하죠. 만나서 우리 뭐 할까? 그랬는데 난 다 좋아. 너 하고 싶은 거 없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 별로 좋은 방법 아닙니다. 물어보는 게 배려이긴 한데요. 매번 물어본다면 이것도 피곤하고 굉장히 무성의하게 보일 수 있어요. 영화 볼래? 그래 좋아. 뭐 볼까? 너 보고 싶은 거. 이렇게. 영화 보고 나서 이제 밥 먹을래? 뭐 먹을래? 난 다 좋아. 대단히 매력 없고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그죠? 호감 떨어지는 타입이죠. 다 좋고 다 괜찮아는 정말 좋고 괜찮을 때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내가 뭔가 결정하기보다 상대가 결정해야지 마음이 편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일수록 두 번에 한 번은 내가 결정한다는 원칙을 여러분들이 딱 가지시면 좋아요. 그게 관계를 더 탄력 있게 만듭니다. 점심 이거 어때? 내가 새로 핫플 찾았는데 여기 한번 가볼까? 라고 시도하는 거 여러분들 가장 이제 쉬운 시도 먼저 시작하십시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